여러분들과 함께 이탈리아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 이탈리아 하게 되면은 가보고 싶은 도시들이 너무나 많죠. 여러분, 그런데 많은 분들이 피렌체라는 도시를 마음속에 품고 계실 것 같아요. 이런 피렌체를 이야기할 때 메디치 가문을 빼놓고 이야기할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피렌체 시내를 한번 스케치 한번 해보면서 메디치 가문이 과연 얼마나 대단했나 그런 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기가 피렌체 관광의 시작점 일 번지 뭐 그렇게 불리는 시뇨리아 광장이고요. 여기에 넵튠 분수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피렌체는 도시가 하나의 그냥 미술관처럼 돼 있죠. 도시 곳곳에 조각들이 막 걸려 있고 그렇습니다. 아, 여러분, 그런데 저기 좀 멀리 노란색 건물 앞에 청동 기마상이 보이는데요. 저 말을 타고 있는 네, 당당한 모습의 인물이 코시모 대공이라는 사람인데, 이처럼 피렌체 곳곳에는 메디치 가문 사람들의 흔적 이런 것들을 발견할 수가 있어요. 지금 시뇨리아 광장에서는 조금 위쪽이 되겠는데, 그래서 북쪽으로 조금 올라가게 되면은 거기에 메디치 가문이 살았던 집이 지금도 고스란히 보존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가 리카르디 저택이라고 해서요. 어떤 영주처럼 피렌체를 지배하기 이전에 다른 시민들과 신분상으로는 이제 똑같이 살던 시절에 그때 메디치 가문이 살았었던 그런 저택이고요. 리카르디 저택이라고 하죠. 이 집도 상당히 으리으리한데 일부러 조금 겸손하게 지었다라고 하는 그런 거예요. <laughs> 말하자면은 시민들이 부러움과 질투를 느끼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일부러 상당히 소박하게 지은 저택이 이 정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리카르디 저택 바로 옆에는 메디치 가문의 가족 예배당이라고 하는 산 로렌초 성당이죠. 한 가족만을 위한 성당인데 그게 이렇게 큰 규모의 성당이 되겠어요. 아, 요 안에는 볼 것들이 정말 많은데 그 중에서도 브루넬레스키라든가 미켈란젤로라든가 한 시대를 풍미했던 예술가들이 메디치 가문을 위해서 자신의 모든 노력을 쏟아부어서 만든 그런 참 볼거리들이 많이 있죠. 그런가 하면은 시뇨리아 광장으로 다시 돌아와서요. 여기가 우피치 미술관이 되겠죠. 예전에는 여기가 관공서로 사용된 그런 건물인데 지금은 이 건물을 모두 활용해서 미술관으로 사용하고 있죠. 그래서 전 세계에서 손꼽히는 이탈리아가 자랑하는 그런 미술관 되겠어요. 우피치 미술관. 근데 이 안에 그 다른 나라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엄청난 르네상스 컬렉션들이 있는데, 이 르네상스 컬렉션들을 수집하고 구매하고 했었던 가장 중요한 사람들이 메디치 가문 사람들이겠죠. 그래서 이 우피치 미술관이 탄생하는 데 있어서도 메디치 가문이 결정적인 그런 기여를 했다, 그런 거고요.
그 다음에 우피치 미술관에서부터 어느 다리로 이어지는 이런 회랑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이 회랑이 뭐냐면은 여기 메디치 가문 사람들만을 위한 안전 통로입니다. 건물을 봐야 되는 베키오 궁전에서부터 우피치 미술관 건물을 지나서 이렇게 다리를 지나서 어디로 가냐면은 메디치 대공이 사는 궁전이 나옵니다. 이거는 십육 세기 이야기인데 그 십육 세기에 이 지역은 물론이고 토스카나 전체를 지배하고 있었을 때 신변 보호를 위해서 이런 식으로 회랑을 만들었죠. 여기는 아무나 다닐 수가 없는 그런 곳이 되겠고요. 자, 이처럼 그 메디치 가문은 피렌체에서 좀 특별한 신분이던 그런 시절도 있었다. 그런 얘기고요. 그 다음 여기가 아까 우피치 미술관에서 이어지는 회랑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그 회랑의 끝에 가게 되면 아주 어마어마한 규모의 궁전이 있습니다. 여기가 바로 피티 궁전이라고 하고요. 메디치 가문이 이 지역의 지배자이던 시절에 살았던 그런 궁전입니다. 그래서 이 팔라초 피티, 이 건물 자체도 대단히 웅장하지만 여러분 뒤에 보이는 저 정원이 정말 아름답거든요. 여러분 근데 이 정원이 그야말로 많은 사람들의 공이 들어가서 기하학적인 문양부터 해서 정말 정성을 다해서 만든 이 정원이거든요. 근데 이 정원이 나중에 온 유럽에 전파가 되죠. 이 정원을 보볼리 정원이라고 합니다. 이 보볼리 정원이 하여간 수많은 궁전들의 모델이 되었다. 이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번엔 뒤편에서 봤어요. 이제 보볼리 정원 위에서 이렇게 내려다 보면은 여러분 그 피렌체라고 하는 도시가 그렇게 크지 않고 아주 오래전부터 지어진 곳이라서 골목은 좁고 집은 다닥다닥 붙어 있고 그렇습니다. 아, 여러분 근데 시각적으로 일단 엄청난 대비가 되어 보이죠. 그 많은 사람들은 저 공간에서 다닥다닥 사는데 한 가문은 이런 식으로 피렌체 강 남쪽에 어마어마하게 넓은 땅을 이렇게 차지하고 자신의 궁전과 정원을 이렇게 누리면서 살았다. <laughs> 여러분 이 한 장면이 피렌체에서 메디치 가문이 차지하는 어떤 위상, 그들이 좀 특별했다는 거, 이런 것들을 잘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자, 말씀드렸듯이 이 보볼리 정원은 안에 들어가면 그야말로 넋을 잃고 보게 되는 그런 면이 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나무들이 좀 괴롭긴 하죠. <laughs> 왜냐하면 계속 깎아대니까. <laughs> 그래서 좀 각이 살아있죠? 네, 정원들이. 이렇게 만든 정원의 시초다. 그렇게 얘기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메디치 가문이 피렌체에 자리 잡을 때 그야말로 듣보잡 가문이었다면서요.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여러분 사실 메디치 가문이 어디에서 왔는지 이런 게 명확하진 않습니다. 여러분 여기가 유럽 지도고요. 좀 다른 색으로 표시된 이 부분을 우리가 신성 로마 제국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독일 지역이 중심이 되어 있고 이탈리아의 중북부 지방이 포함되어 있네요. 그리고 프랑스의 일부, 뭐 오스트리아, 체코, 그다음 폴란드의 일부, 네덜란드, 벨기에까지 포함한 어마어마하게 넓은 영역이죠.
여러분, 여기가 이제 신성 로마 제국이고 여기를 굉장히 오랫동안 지배했었던 가문이 합스부르크라는 가문이죠. 자, 그래서 이 신성 로마 제국의 일부였습니다. 피렌체라는 곳은. 근데 여러분, 이 위치를 보시면은 신성 로마 제국 중에서도 제일 남쪽에 해당합니다. 아래쪽에는 교황령이 있어요. 그러니까 교황령을 제외하면은 신성 로마 제국에서 가장 아래쪽에 있는 곳이 피렌체다, 이렇게 얘기해 볼 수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피렌체는 좀 독특한 지위를 갖고 있어요. 뭐냐면은 황제로부터 좀 자유로운 도시, 그러니까 교황의 직접 통치를 받지도 않는 도시. 자, 여러분, 그러다 보니까 이 피렌체는 상인들이 활약했던 곳이고, 그러면서 상당히 자유분방한 사람들이 좀 모여있던 곳입니다. 그렇게 된 배경에는 중세 때가 되겠죠. 오래전부터 이곳을 자유도시로, 그래서 무역이나 이런 것들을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그런 도시로 황제가 허용을 해줬기 때문입니다. 피렌체를 한번 이렇게 살펴보면은 여기가 토스카나라고 하는 지역이고, 우리나라로 치자면은 전라도, 충청도, 경상도, 강원도 하듯이 이탈리아의 한 도에 해당하는 면적을 보고 계신 건데, 그 중에 이제 피렌체는 좀 위에 있죠? 네, 이 지역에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 행정 개념으로는 군 뭐 이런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이 지역 옆에 피사가 있고, 아래쪽에 시에나가 있고, 약간 옆에는 루카라는 것도 있고, 이런 것들이 다 경쟁을 하던 그런 시절이죠. 그런데 피렌체가 나중에 십육 세기가 되면은 코시모 대공이라는 사람이 정복하고 해서 영토를 넓힌 다음에 이 토스카나 지역 전체를 다스리는, 그래서 메디치 가문이 피렌체만 통치했었던 것이 아니라 이 토스카나라고 하는 전체 면적을 통치하는 그런 이제 영주가 된 거죠. 그래서 그란두카, 대공이라는 어떤 영예로운 호칭도 얻게 되고, 이제 그런 연원이 여기 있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여러분, 여기 십오 세기에 피렌체 사람이 직접 그린 이제 피렌체 지도를 보고 계신 건데요. 피렌체라고 하는 곳은요, 오래전부터 장사꾼들이 정말 많았던 그런 곳입니다. 십삼 세기 때 그때 바르디라고 하는 가문이 있었고요, 페루치라고 하는 가문. 이 가문에서 어떤 사업을 시작했냐면은 양모 사업, 그 다음에 고리대금업이죠. 그것들을 개척했었던 그런 두 가문이 바르디랑 페루치 가문. 그래서 이 바르디랑 페루치 가문이 말하자면 피렌체라고 하는 곳의 방향을 결정지었어요. 피렌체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게 뭐냐 하면 이제 양털 깎아다가 양털 가공해가지고 여기저기 팔러 다니는 거죠. 그런 사업을 가장 잘했던 사람이 피렌체 사람들이고요. 그렇게 해서 모인 돈을 가지고 고리대금업을 했는데, 여러분, 근데 이것은 중세 때 철저하게 금지됐던 겁니다. 그런데 이 피렌체라고 하는 곳은 말씀드렸듯이 황제의 간섭에서도 좀 자유롭고 교황의 간섭에서도 좀 벗어나 있고 이런 자유도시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다 보니까 이곳에서 이런 고리대금업이 슬금슬금 생겨날 수 있었던 거죠. <laughs> 자, 양모 사업이라는 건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여러분 양이 가장 많은 곳이 어디냐면은 저 위에 영국 땅입니다. 영국 땅에 지천에 널려 있는 게 양떼들이었고요. 그래서 거기에서 양털을 깎아오죠. 그 다음에 이것을 실로 만들어서 옷을 만드는 그런 일을 가장 잘했던 사람들이 지금의 벨기에 북부 지역, 그 지역을 플랑드르 지역이라고 그랬어요. 영어로는 플랜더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플랑드르 지역에서 양모 가공을 하죠. 그렇게 만든 것을 전 세계에 팔러 다닌 사람들이 누구냐면 피렌체 사람들이다. 그런 얘기예요. 영국 내셔널 갤러리에 있는 정말 유명한 그림이죠. 아르놀피니 부부의 초상이라는 이제 작품이 있는데, 여기서 아르놀피니 하니까 왠지 이탈리아 이름 같지 않으세요? 맞습니다. 이 그림이 어디서 그려진 거냐? 플랑드르에서 그려졌는데, 이 아르놀피니라는 사람이 바로 이탈리아의 상인이에요. <laughs> 근데 이 사람이 양모 사업을 하는 상인입니다. 그래서 지금 어디에서 주로 활동하는 거예요? 플랑드르에 와가지고 활동하는데, 그렇게 보면은 아르놀피니라는 사람은 피렌체에서 돈을 굴리는 사람이라기보다는 현장 관리 감독형에 가까운 사업가라고 할 수 있겠죠. <laughs> 그래서 공장을 경영하고 공장을 운영하고 이제 그런 비즈니스하는 사람이었다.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제 바르디랑 페루치 가문이 피렌체의 비즈니스를 일궜고요. 근데 이 가문들이 십사 세기 초에 쫄딱 망하는데요. 왜 쫄딱 망하냐 하면은 이 두 가문이 백년 전쟁에 얽혀들어서 그래요. 백년 전쟁이 이제 영국과 프랑스 간의 전쟁이잖아요. 바르디랑 페루치 가문은 양모 사업을 하니까 어디랑 엮여 있어요? 영국하고 엮여 있죠. 그래서 영국에 올인하고 영국에 돈을 계속 대줬는데, 영국에서는 전쟁이 장기화되니까 이 두 가문에게 끝없이 돈을 요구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근데 영국이 거의 이기는 것 같았죠. 영국이 이기면은 두 배로 받는 거예요. 근데 영국이 지면은 돈 다 날리는 거죠. <laughs> 그런데 잔다르크라는 소녀가 나타났다. 네, 그런 얘기가 되겠어요. 그래서 바르디 페루치 가문은 영국에 베팅을 했는데 갑자기 돌발 변수, 누구예요? 잔다르크가 나타나는 바람에 이 두 가문이 쫄딱 망했습니다. 이들의 뒤를 이어서 알비치, 스트로치, 파치 세 가문이 십사 세기 중반에 등장해요. 그래서 바르디 페루치가 하던 사업을 고스란히 물려받고 그것을 이제 발전시키죠. 요 세 가문이 당시에 피렌체를 지배하고 있었던 귀족 가문이라고 불리는 사람들이에요. 이상하게 그 다 치자 돌림이라는 거. <laughs> 치치치 브라더스 뭐 이렇게 되겠어요. 근데 여기에 또 다른 치, 메디치가 등장했다. <laughs> 이런 얘기죠. 아, 여러분 근데 이 알비치, 스트로치, 파치 이런 사람들은 이미 오래전부터 이곳에 터를 잡고 거의 독점적인 그런 사업들을 하고 있었고, 피렌체 정계에서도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었죠.
그 중에 가장 앞서가고 있었던 가문은 알비치 가문입니다. 근데 이 알비치, 스트로치, 파치 이런 가문들이 보기에 메디치 가문은 어땠냐면은 보이지도 않았죠. <laughs> 어디서 굴러먹던 애들이 왔나? 이제 그런 얘기인데, 메디치 가문이 처음 이제 기록에 등장하는 건 한 십삼 세기 정도 되고요. 근데 이 메디치라고 하는 말이 영어의 medicine하고 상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의사 집안인가? 뭐 좋게 보면 그렇고요. 근데 여러분, 의사하던 사람들이 중세 때는 머리도 깎아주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이발사인가? 뭐 그런 얘기입니다. <laughs> 그래서 이발사 하던 사람들인 것 같아. 이런 사람도 있고, 아니야 의사겠지? 뭐 이 정도 하는 사람도 있고, 그런 조상을 둔 메디치 가문이 피렌체에 왔을 때에는 그야말로 존재감이 아무것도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그야말로 이 가문들 밑에 바글바글한 여러 가문 중에 하나였다, 이런 얘기죠. 그런데 제법 똑똑한 사람들이 있었나 봐요. 길드 조합장 이런 것도 하고, 뭐 대변인 이런 것들도 하고, 그런 사람들 기록이 십사 세기에 자주 좀 등장하는데, 그러다가 정쟁에 휘말려 가지고 뭐 유배를 당했네 뭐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힘이 하나도 없었던 거죠. 그런 가문이었는데 십오 세기가 딱 시작될 무렵에 완전히 달라집니다. 말하자면 메디치 가문의 세상이 열리는 거죠. 여기에 진짜 놀라운 변화가 있었다. 우리가 그렇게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이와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드라마가 있어요. 여러분, 이게 영국에서 만들어진 드라마인데 메디치 Masters of Florence라고, 저는 네이버에서 봤어요. 아, 여러분도 한번 여기저기 찾아보시면 아마 있을 텐데, 이 메디치 가문이 완연히 열세이던 그런 가문에서 어떻게 엄청난 가문으로 올라설 수 있었나. 여러분, 그 과정을 어마어마한 각본가가 쓴 것 같아요. 보는 순간에 너무 긴장이 돼가지고 그냥 쫄깃쫄깃한 거 있죠. 여러분, 이제 그런 드라마였어요. <laughs> 그래서 이 드라마 처음 시작하실 때 제가 주의사항을 좀 말씀드리면, 밥 먹는 게 귀찮아지실 수 있다는 거, <laughs> 이런 그런 거 좀 제가 주의사항으로 말씀드리고, 역사적인 사실이나 이런 것도 제법 철저히 고증해서, 근데 약간 소설적인 가짜 이야기도 좀 있긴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줄거리는 그래도 여러분이 믿고 따라가실 만한 그런 드라마인데, 그래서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미리 한번 봐두시면은 많이 공감이 되실 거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